어우, 잠깐만. 9999999점 가야겠지? 고고점. 허! 바퀴부대! 아, 없다. 누가 나간 거지? 맞아, 차단해가지고 그렇지. 오, 발레리안이 나왔네요. 무조건
그래, 모두 정리됐.
쌍이긴 해.
업그레이드 완료.
그냥 복귀원 집으면 되는 거 아님? 잠깐만. 아니구나. 생각해보니까 공복 발레리안이구나. 아, 왜 히트박스라 생각한 거지? 야, 이거 지겠다. 에헤이. 1.4 못해가지고 지네. 아, 7대 개봐. 미친 거 아니냐고. 아, 이거 왜 나 아니냐. 아, 업을 치죠?
업그레이드 완료.
아, 지금 만났으면 다음 턴에 그거 가능한데. 나 토스 아니다.
함대 알려라. 모두 철수한다. 지금 당장.
<laughs> 왜 욕이십니까? 엥? 어쩔 수 없구만.
무선 교신기 가동.
아, 진짜 아쉽네 이거.
발레리안 타임 레전드 맛이 없어.
업그레이드 완료.
아, 저거라도 집어야지. 이거 미션 못 돌릴 것 같은 느낌 나더라. 바로 떠버리기. 얘 그거네. 1렙롤이네. 뭐야, 마린이 없어. 뭐지? 마린 없으면 이기지. 근데 마린 있었어도 이겼을 것 같다. 라바가 워낙 잘 싸워서. 그리고 레전드 사신 이거 해가지고 다 뒤로 밀어놨죠. 그래가지고 저거 지레디를 하나도 안 받았지.
그래, 모두 정리됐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뭘 날려버릴까요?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다.
계속하라 작전 사격.
킹리 대포 좋았다. 얘는 공향 정수 2개당 1공향? 이라가지고 좀 아쉽네. 히드라 마냥 넘어가도 뭐 어쨌든 개손해잖아. 라바 2개 분열갑충 하나 손해일 수밖에 없음. 아쉬워요.
뭘 날려버릴까요?
아, 술 가져와, 술. 술 가져와.
지원 바란다.
술 가져와. 술 가져와. 그라가스 푸딩이 되어버린.
그래, 모두 정리됐고
어?
출동입니까? 잘 들립니다.
이거는 그게 없네. 이거 다음 턴에 넣어야겠다. 이거 배치로 좀 민 다음에 넣읍시다. 어차피 4개. 64 이거 투견 하나 손해지? 오케이. 나쁘지 않아. 한 번 넣었어. 유리도 내면이 나올 거란 보장이 없기 때문에 좀 기다리겠습니다. 아까 그거 집을 걸 그랬나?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다. 대공 이슈는 안 날 것 같고, 아무래도 바이킹 때문에. 지금 다른 애들 좀 보면은 요거 그거 하려나 보다. 48대. 네, 광전사 분열기로. 다중치고는 애들 다 성장이 느리다. 이게 좀 많이 무섭거든요, 젤라가. 아우, 분열기요. 폭풍함, 씨. 공허의 수정이라도 붙이지 라고 하면 안 되겠죠? 패 속에 있는 건데.
그래, 모두 정리됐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헤이. 맞았다. 테란도 안 나오네. 한번 돌려야겠는데? 오.
보고드립니다.
뭐야. 아, 돌리려면 아직 좀 남았구나. 그 신정에 왜 뒤로 날라오지? 이거 그건가 보다. 뭐야. 해방된 정신이고. 맞네.
얘는 전순 골고루 뽑았네.
그따위 명령은 해놔 주십시오. 아, 잘 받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5, 4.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엇을 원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말씀해 보십시오.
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찾았어. 내면을 찾았어요. 근데 이렇게 하나씩만 있는 거 맞나? 테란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얘가 나랑 겹치거든? 잘 안 나오네.
계속하시죠.
체력 많으니까 업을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얘가 나가낸가? 그치. 아, 이러면은 배틀 찾으러 가야겠다. 아, 보호막. 여기는 많이 찾았네?
지원 바란다.
아, 보호막 차이. 어떡하지 이거? 어?
내가 이렇게 절로면 나가신다.
강조. What?
듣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What the fuck, man? 아, 잠깐만. 꺼져.
말씀하십시오.
꺼져.
고쳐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이거 먼저 놓자. 다음 턴에 돌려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아, 이거 맛있네. 여기서 엎치고, 잠깐만, 이거 그냥 육사 풀 생각 말고 엎쳐가지고 돌리는 게 훨씬 맛있어 보이거든? 도와줍시다. 돈이 안 될 거야. 헤이. 오늘은 원래 휴방인 날입니다.
지원 바란다.
어? 아, 근데 얘는 뭐 한다를 이걸 황금을 부냐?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제발. 아! <laughs> 오! Yes! 이거를 역시
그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
토스 정상화는?
업그레이드 완료.
잘 받겠습니다.
What the fuck, man? 얘 맛없네. 폭주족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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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머지 업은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아,
통신 상태 이상무.
핵부에다가 두겠습니다. 아이고, 맛있는데? 아, 이제 근데 황금을 풀어야 돼. 황금 안 풀면은 미래가 없어요. 아이? 오늘은 안 오는데 오늘 방제를 보시면 오케이?
지원 바란다.
할 게 없어가지고 풀었습니다. 이 정도면은 상 줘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 빨리 상 주셈. 전투 순양함은 없지만 대신 혼종 실험체 2개를 뽑았습니다. 이 정도면은 우승맹 딱 가능.
그래, 모두 정리됐군.
내가 누구? <laughs> 뚜뚜두 뚜뚜두. What the fuck? 뭔가?
주말 특근비.
아이고, 뿌루딩딩님 만치즈 감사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아, 업그레이드 사용 가능하다고. 아, 핵부가 하나 더 있는데. <laughs> 아하하하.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펌이 터지는데 벌써부터. 아, 보충소가 문제야 지금. 두 개만 풀리면 요것도 들어가고. 어? 옛날 그 핵심 부품 망게임 보여줄 수 있나? 야, 근데 지금 진짜 맛있는 게 사실상 올 정예와 영능 누를 때면은 어차피 바이킹 하나씩 정예를 만드는 거고, 투견이 정예, 탱크도 정예.
맛있네. 배틀? 보다 좋은 핵심 부품. 그런데 공성전차의 멩스크? 우승하라고 떠먹여주는 거거든요. 턴마당 영능만 눌러도 되겠다. 진짜.
지원 바란다.
잘 떨어지네. 이게 문제네. 그냥 녹아버리네. 아, 보호막 저게 좀 선 넘는다. 못 이기겠네, 클? 얘랑 그거 해야 되는데 언제 오냐? 왔다.
함대 알려라. 모두 철수한다.
아, 이러면 요거까지 챙길 수밖에 없잖아.
지금 당장.
이 저그 세트 뭐야? 야, 이거 6렙 맞냐? 안 나오는데? 황금만 풀리면 되는데. 그리고 이제 십자에 추진기 같은 게 붙으면은 저거 안 쓸리거든?
지상이든 공중이든 부끄러우십니까?
안 뜨네.
전투를 위해 태어난
안 떠요, 안 떠. 참고로 발레리아는 나갔습니다. 야, 여기도 무섭다. 근데 보충소가 이길 것 같아, 일단. 어우, 이거 필드가 많네. 요거 이기려면 두 배는 있어야겠는데? 다음에는 협상 못하네. 쉽지 않아. 오! 나. 아이, 왜 저격용 조준경이지? 아, 이러면 육사를 넣을까 고민인데. 핵부가 낫겠죠, 그래도. 그래.
우리의 뛰어난 지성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건담. 강급 풀릴 거야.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핵고 엇박는 것보다는 강급이나 육사에 엇박는 게 훨씬 낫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clears throat> 이제 한 턴에 하나씩 나온다, 건담. 오호! 여기서 죽여야 3등이라도 먹는다. 근데 쉽게 죽이네요. 역시 사거리. 이제 누구?
그래, 모두 정리됐군.
아, 야. 어! 64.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네.
황금인데.
천둥을 느껴라.
강급 버릴까? 버리자. 그러면 조금 서순인데.
와우.
나쁘지 않네요.
무슨 일입니까?
업은 좋았다. 이제 매턴 영능만 쓰자. 다음 턴이 있다면. 이거 투견이 엄청 탱킹 잘해줄 거거든? 딜도 딜이고. 다 죽이지 않을까?
뭐 부끄럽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미친 투견인데. 오케이. 8초만 버티면 이겼다. 나 우승. 아하하하하하.
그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
둘 다 보내버리기. 아 근데 얘는 나간 애라서 사실상 1대1이었어. 하, 지렸고 업글. 역시 데미지업이 모이면은 다 죽여버린다. 아, 막판 딜량을 못 봤는데 뭐 골리앗이 다 했겠죠? 이렇게지.